오늘 어, 시장이 뭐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무너지고 있고, 특히 환율, 아, 환율 때문에 진짜 여러분 진짜 큰일 났습니다. <laughs> 진짜 제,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큰일 났다고 하는데 천사백삼십오 원인데 진짜 천오백 원 되잖아요. 진짜 안 되거든요. 천오백 원은. 와, 진짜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지금. 와, 진짜 다들 제정신이 아니고 지금 나라에서 일하는 사람이 없고 다들 제정신이 아닌 것 같고, 와, 진짜 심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천오백 원 되면은 여러분 천오백 원이면은 저희가 이제 경험하지 못한 그, 그 세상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아이엠에프 때가 물론 삼십 년 전이긴 하지만 이때까지 올라갔다 떨어졌고, 이 천오백 원이라는 이 가격대는 제가 경험을 해보지, 지금 사실은 천사백삼십오 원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인데 지금 진짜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지금 와, 진짜 심각합니다. 지금 주식은, 주식은 여러분 뭐 저희가 잘 하지 않습니까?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laughs> 제가 최근에 투, 추천한 종목이 뭐죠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이거 모를 수가 없잖아요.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뭘 계속 달러를 차라리 사놔라, 이거 지금 큰일 났다 우리나라, 그 얘기를 했었는데, 와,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이티에프는 오르고 있습니다. 그죠? 이게 오르는 게 좋은 게 아니죠. 지금 제가 와, 이게 이렇게 빨리 올라갈 거라고는 예상 못했거든요. 점진적으로 천천히 이제 밀어붙일 줄 알았는데, 하, 진짜 심각합니다. 심각하고, 이거는 지금 어떤 주식에 대한 얘기를 논할 때가 아니라 지금 거의 나라가 완전히 초토화되게 생겼습니다. 지금 초토화되게 생겼고, 제가 막 그때 예전에 그 얘기 들으셨, 그죠? 제가 많이 말씀, 삼성전자가 힘들어지면 우리는 다 감자를 심으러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농담 아닌 거죠 여러분. 농담 아니잖아요 지금. 지금 여러분 환율 여러분 천오백 원 되잖아요. 이제 아무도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해외여행 못 갑니다. 일본이 여러분 N, N이 엄청나게 지금 N이 원래 백 엔이 수준이었는데 거의 백오십 엔까지 올라가면서 일본 국민들이 엄청나게 순식간에 가난해지면서 해외에 관광객들은 오지만 일본 사람들은 해외로 놀, 그러니까 갈 수가 없거든요. 일만 해야 되고, 그냥 밀려오는 관광객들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죠? 수발만 하는 거예요. 수발. 관광객들 수발만 하고 자기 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일단 여러분 뭐 이런 상황입니다. 상황은 일단은 삼성전자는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기둥이 되는 산업은 경쟁에서 밀렸고, 지금 환율마저도, 근데 환율마저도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여러분 우리 말, 말씀 우리가 계속 매일매일 스터디하지만 제가 그 비상계엄 전부터도 다들 정신 못 차리고 지금 큰일 났다, 환율이 계속 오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는 다시 보기 다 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보기가 하나도 삭제된 게 없어요, 저희. 아시겠지만 삼 년 동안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그 비상계엄 하기 전에도 진짜 나라 좀 진짜 좀 힘들고 다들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그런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그 정신이 없는 게 드러났잖아요. 다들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는 게. 그 비상계엄을 해서 안 그래도 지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그 성장성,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 대한 대비, 그러니까 에이아이에 대한 대비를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기존의 그 양적 산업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철강, 석유화학, 건설 이런 것들도 중국의 경쟁에 점점 밀리는 것 같다라는 외국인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거기서 정신없는 거를 확정을 해버리고 지금 탄핵도 부결이 됐잖아요. 그죠? 저는 처음에 우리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제가 뭐 이벤트라고 표현했지만 기사는 탄핵에 대한 <laughs> 기사를 벌써 읽어드렸어요. 그게 아마 유럽에서 바라본 우리나라를 이제 뭐 지금의 대통령은 신뢰가 이제 없고 탄핵만이 답이다 이런 기사를 제가 읽어드렸었는데, 물론 제가 제 입으로 뭐 탄핵을 해야 된다 이런 말은 굳이 할 필요 없죠. 상황이 뭐 상식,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주식이잖아요. 그냥 상식선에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상식, 상식 여러분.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그냥 상식. 그 비상계엄이라는 상황이 말도 안 되는 비상식적인 상황이고, 그런 비상식적인 결론을 내린 사람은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죠. 군 통치자가 되면 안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그 상황이면은 그때 비상계엄을 해서 국회의원들이 재빠르게 가서 그거를 이제 해제시키고, 그럼 해제시켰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탄핵을 시켜버려야 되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또 생각해야 되는 건데, 지금 탄핵을 안 하면은 지금의 대통령은 그 여러분 보셨습니까? 군, 군인들도, 군인들도 뭐 이, 이 차 계엄령은 절대 우리가 말을 듣지 않겠다. 그러니까 군인은 원래 그 군 통치자의 명령을 따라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laughs> 그렇지, 말 안 듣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정상적인 아무런 업무를 수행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대한 불안이 극도로 커지겠죠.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굳이 뭐 굳이 우리나라에 투자를 왜 하겠습니까, 여러분. 나라가 엄청 지금 그럼 탄핵 안 하고 지금 또 여야 막 싸우고, 대통령 사람들이 이제 아예 뭐 말 듣지도 않고, 다 말을 듣지, 듣지도 않고, 그죠? 빨리 그냥 탄핵시켜버리고, 이제 정신 없는 사람 빨리 내려주고, 오케이, 정신 없으면 빨리 내려가고, 다음, 다음 누가 또 정신이 있는지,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뭐 가는 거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뭐 탄핵이 안 되면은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그러면 책임, 총 책임자가 없는 거잖아요. 지금 누가 책임집니까, 여러분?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지금 고, 어떤 권위가 완전히 땅에 떨어졌는데, 뭐 스스로 그렇게 한 거니까 누구 탓할 것도 없죠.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제가 누구 편을 절대 들고 이런 게 아닙니다. 저는 별로, 그죠, 편을 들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어, 말씀을 그냥 제가 봤을 때 그냥 상식적으로 말씀드리는 상식. 그러니까 상식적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지수고 뭐고 다 떨어지는 거죠. 외국인들이 봤을 때 좀 이상해 보이잖아요. 저 나라 좀 대한민국 요즘에 좀 왜 저러지? 약간 이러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환율, 여러분 지금 진짜 심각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와, 이거는 우와, 여러분 환율 천사백삼십육 원 보, 여, 여러분 순식간에 이러다 천오백 원 됩니다. 천육백 원 되고, 그러면 진짜 다 파산하기 시작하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냥 다 줄파산하고 물가는 거의 두세 배로 폭등할걸요, 여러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지금. 환율 여러분 이 순식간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냥 신뢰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신뢰도가. 대한민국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굳이 뭐 있을 만한 이유도 없고, 그죠? 오케이, 그냥 손절하고 나간다 이러면은 그냥 끝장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제가 달러로 분산시켜라고 원래 그 비상계엄 전부터 제가 벌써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정치도 저렇게 정신이 없고, 지금 완전히 지금 정치가 저렇게 완전히 지금 거의 살 얼음판이잖아요. 지금 완전히 막 엄청난 대치 상황 아닙니까, 지금? 그러면 그 기업들이 어떻게 마음 편하게 활동을 하겠습니까? 괜히 어디에 찍히면 지금 큰일 나잖아요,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말 한마디만 잘못해도 막 큰일 나고.
그러니까 이제 정치가 기업들이, 그러니까 큰 정부가 있고 작은 정부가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정부라는 거는 국민을 보호하고 국민의 재산을 기본적으로 보호하는 게 첫째고, 두 번째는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면서 생산성을 촉진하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부가 만들어지고, 그 부가 만들어지면 적절하게 분배를 해서 계속해서 원활하게 그 공급과 소비가 그 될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이런 게 이제 역할인데, 지금 <laughs> 뭐 도와주기는커녕 방해만 전부 다 하고 있고, 지금 여러분 저희는 그 어린이 경제교육에 대한 그, 그죠? 저희는 교육 컨셉이지 않습니까? 지금도 완전 우리 스터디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뭐 누구 편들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또 저희는 이제 결국은 학교나 어, 아이들의 경제교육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제교육이 여러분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가 아닌데 결국은 그게 돈이 아닌데 돈이 된다라고 믿은 거죠. 그게 뭐죠? 여러분 아시잖아요, 여러분. 투기를 벌였죠. 그러니까 그 돈이 일하는 데 들어갔어야 되고, 일하고 일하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냐면 특히나 연구개발 박사님들, 공학 박사님들, 그죠? 아니면 완전히 기초학문 하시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수학이라든지 물리학, 그런 쪽으로 돈이 들어가야, 그죠? 뭔가 새로운 걸 끊임없이 만들어내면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다들 정신을 못 차리고 있고, 뭐 다 똑같죠. <laughs> 제가 봤을 때 그냥 다 아휴, 짠합니다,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돈이 뭔지 어렸을 때부터 알아야 진짜 돈을 위해서 이제 투자를 하면은 그게 지속 가능한 성장으로 연결이 된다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떤 기본적인 경제 교육을 받고, 돈이라는 게 완전한 상품이 아니고 항상 불안정하다. 그리고 돈이라는 거는 수많은 나라가 그 권력의, 권력과 힘에 의해서 계속해서 그 싸움을 하고 있고, 지금 여러분 저희가 싸움에 진 거잖아요, 여러분. 지금 싸움에 졌죠. 경쟁에서 뒤처졌기 때문에 지금 환율이 폭등하는 겁니다, 여러분. 외, 외국에서 봤을 때는 제가 계속 말씀, 원화를 도대체 왜 필요하죠, 여러분? 제가 그렇게 반문했잖아요. 왜 도대체 외국에서 우리나라 돈이 왜 필요하냐? 뭘, 뭐 때문에 필요하냐? 그죠? 그러니까 경쟁에서 밀린 거잖아요, 지금. 끊임없이 이 경쟁하는, 돈이라는 게 고정이 되는 게 아니라, 부라는 게 고정이 되는 게 아니고, 언제든지 경쟁에 의해서 더 값어치를 받을 수 있고 아니면 값어치가 떨어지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이 돈이라는 우리의 돈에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일을 하면서 돈을 받고 이걸로 재산을 만드는데, 우리 재산을 지키고 재산을 더 크게 만들려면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가. 그게 결국은 이제 제가 추구하는 그 경제교육 핵심이거든요. 그게 없으면은 항상 저 거대 자본에 의해서 약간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면 농락당하는 거예요. 농락. 농락을 당하는 거죠. 그게 우리가 뭐 화폐전쟁에서는 뭐 양털깎기라는 그 표현이 있거든요. 일부러 버블을 만들어서 한 방에 버블을 끝장내면서 사람들의 신용에 엄청나게 타격을 때리면서 모든 자산을 박살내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경제교육을 하려고 하는데 웬만하면 바르고 고운 말을 써야 되는데 요즘에 보면 너무 화가 치밀어 오르고, 와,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 다들, 다들 왜 이렇게 정신이 없나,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슬슬 달러로 바꿔야 되겠네요, 오늘부터 라고 말씀하셨고요. 지금 여러분, 우리도 저희가 제가 여러분 달러를 얘기했다는 거는 진짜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엄청나게 애정이 있거든요. 코스피를. 코스피에 대한 애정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오래 같이 공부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얼, 원래 여러분 제가 애플이나 티에스엠씨가 오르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따라간다. 그죠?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한 주씩 한 주씩 계속 모았었는데, 삼성전자가 덜 물론 올라가겠지만 덜 올라가도 국내 주식 지키자. 근데 그렇게 제가 그런 식으로 포지션을 만들어서 공부를, 우리가 공부를 했었는데, 지금 달러로, 제가 달러로 바꾸자고 하는 거는 진짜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거죠. 다음 주 토요일 날은 서울에서 스터디 있으니까요. 여러분 공부하러 오세요. 여러분 힘드실 때 같이 공부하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주영쌤 저도 같이 공부할래요 하고 문자 주시면 제가 금방 답변 드리니까요. 여러분 문자 주시면 제가 금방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연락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실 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